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이번 주 테슬라 주요 이슈가 주말 동안 좀 있었는데 그거 먼저 한번 짚어보고 그리고 이제 차트랑 옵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테슬라 주요 뉴스가 몇 개 있었고 그리고 뭐 IR에서 나온 것도 있었는데 일단 찌라시 먼저 살펴보면 이제 일론 머스크가 더 이상 이 베센트를 팔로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미국 재무부 장관이죠. 이 월가 출신 재무부 장관인데 되게 트럼프 내각의 핵심 구성 인물로 지목되는 인물인데 이 사람을 일론 머스크가 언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미국 트럼프 내각 안에서 뭔가 좀 균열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좀 부정적인 그런 시각이 좀 있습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이 둘만 이제 알고 있겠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무역 관련해서 뭔가 이제 다툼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뭐 제 뇌피셜이지만요. 뭐 일론 머스크가 이제 무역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라고 했는데 이제 베센트는 이제 트럼프 편을 들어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루머인데 테슬라에서 이제 새로운 컴팩트 모델을 내일 어닝 있잖아요. 내일 어닝 이후에 이제 webcast에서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건 이제 완전 찌라시기 때문에 그냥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로 네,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에서 이번에 IR 있잖아요. Investor Relation에서 컨센서스를 발표했어요. 이제 1분기 컨센을 발표를 했는데 요약을 대충 해드리자면은 일단 가장 중요한 게 EPS잖아요. 얘가 0.38, 그리고 free cash flow FCF가 0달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잉여 현금 흐름인데 얘가 0이라는 거는 엄청나게 많은 돈을 어딘가에 쏟아 부었다라는 게 되거든요. 왜냐면 잉여 현금 흐름이 0원이라는 거는 이거를 이 많던 거를 어딘가에 썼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다른 곳 투자에 많이 사용을 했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EPS가 1분기에 나올 만한 게 0.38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025년에 평균 2.29 정도 할 것 같다 라고 이제 나왔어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만약에 테슬라 컨센대로 0.38이 나와서 대충 1.9를 3으로 나누면은 한 0.66 뭐 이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되는 수치가 앞으로 2분기, 3분기, 4분기 어닝에서 나올 건데, 근데 만약 이렇게 된다면은 EPS에다가 곱하기 4 하고 여기에다가 PE 이렇게 곱한 게 주가가 되잖아요. 그 주가를 valuation 하는 공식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 EPS 기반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2.29, 여기가 1년치 EPS, 그리고 여기가 PE multiple 105, 지금이 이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곱했을 때 이제 테슬라의 적정 주가가 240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이 pre장에서 좀 셀이 나오고 있는데 이 컨센이 좀 생각보다 낮게 나와서 이 240의 주가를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현재 사업만 놓고 보았을 때 EPS가 이 정도 나오고 매출이 이 정도 나온다고 하는 거지, multiple이 이 정도가 나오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뭔가 컴팩트 차량이라든지 뭐 FSD 라이센스를 판매를 한다든지 뭐 로보택시가 런칭이 된다든지 하면은 이거는 충분히 올라갈 소지가 있기 때문에 너무 비관적으로 볼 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게 더 좋게 나오기 위해서는 추가 호재가 이제 무조건 나와야 되는 상황이다. 추가 호재가 없으면은 테슬라는 적정 주가가 현재 240인 상황입니다. PE를 105면 엄청나게 많이 받은 건데도 적정 주가가 240이니까 여기서 더 떨어질 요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봐야겠죠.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특이사항이 뭐였냐면 여태껏 IR에서 이런 우리 IR 언제 할 거다라는 포스트를 할 때 한 번도 이 회사 업데이트를 우리가 해줄 거다라는 말이 없었거든요. 이게 4분기 실적 발표할 때 IR에서 내려온 공문인데 여기서 보면은 그냥 Hold a live question and answer webcast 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이번 1분기 거를 보시면은 여기 Hold a live company update and question and answer webcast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company update 여기서 무언가 호재가 나올 거다라고 저는 좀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시나리오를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EPS 그리고 매출 여기서 약간 쇼크가 나와요. 쇼크가 나와서 주가 이렇게 내리꽂다가 이 earning call에서 이 company update를 뭐 로보택시, 뭐 옵티머스, 그리고 뭐 컴팩트 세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또 결국에 또 EV로 이렇게 올려주지 않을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earning은 망할 수가 있겠어도 earning call까지 보면은 그렇게 안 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 06시 30분부터 발표하고 뭐 한 7시쯤부터 earning call을 할 것 같은데 보통 earning call 한번 하면 1시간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company update까지 있으니까 뭐 길면은 1시간 30분 정도 할 수가 있는데 이거 좀 잘 들어보고 잘 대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옵션 관련해서 조금 보는 view가 달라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그 올려드린 max pain 기반해서 IV 잡아드린 거 있잖아요. 215에서 265 이 사이가 이번 주 예상 move다. 이거는 view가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았을 때 최악의 경우에 EPS랑 매출 쇼크로 여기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 가면은 무조건 이제 풀매수 해야 되는 자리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잘 모르겠는데, 근데 아무튼 가면은 무조건 매수 받아봐야 되는 자리다. 네, 이 정도. 그리고 뭔가 일론의 earning surprise가 예상이 된다. 그래서 뭔가 마냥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거는 또 아닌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언제나 차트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희망 회로를 최대한 빼고 주요 지지선 무너지면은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말에 이 떡밥이 좀 돌았어요. 이 exclusive, 이 단독 보도.
테슬라가 이 저가형 모델, 이 모델 Y의 저가형 모델을 뭐 연기한다 뭐 이런 소식이 로이터를 통해서 이제 전달이 됐는데, 이게 기자 이름을 보니까 이 진현주 기자더라고요. 이 사람을 이제 테슬라 좀 오래 주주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예전부터 되게 이 사람이 테슬라에 대한 악의적인 기사를 굉장히 많이 써온 기자거든요. 이 사람이. 그 작년에 24년 그 4월 달에도 이 사람이 악의적으로 이 exclusive라고 하면서 기사를 내서 테슬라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이 사람이 단독이랍시고 기사를 내서 주가를 좀 박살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보통 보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악의적으로 기사를 써서 주가가 떨어지면은 보통 그 부근이 어닝 발표 시즌 바로 직전이고, 그리고 바로 어닝 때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좀 희망회로를 돌려보면은 이 사람이 일부러 이제 자기가 치고 있던 숏을 한 번 더 흔들어서 익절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롱으로 스위칭하려고 이러는 건가? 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게 한두 번이 아니니까 이 사람이 이러는 게. 그래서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이게 저는 한국에서만 좀 유명한 줄 알았는데 이 외국에서도 자료가 이렇게 좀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대충 요약을 하면은 이 진현주 기자, 이 로이터 출신 이 사람은 테슬라 관련으로 악의적 보도를 하면서 약간 이 테슬라 숏 세력이다, 약간 이런 사람이고, 그래서 이거 예전에 이제 24년 4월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로이터 is lying again 이라면서 이제 진현주 기자를 저격하는 그런 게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진현주 기자의 남편은 연합뉴스 사람인데 이 와이프 뉴스를 인용 보도하는 사람이에요. 이 악의적 보도를 인용해서 보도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 사람의 또 시누이가 있는데 이 사람은 테슬라 ELS를 운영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시누이의 남편이 있는데 이 사람은 또 투자증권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완전 다 한 통속으로 이렇게 악의적으로 기사 뿌리고 자기들끼리 뭐 쇼 치고 먹고 지지고 볶고 하고 있는데 빨리 좀 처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프리마켓에서 지금 마이너스 2에서 3% 정도 가량 빠지고 있는데 빨리 어닝 콜 때 좋은 소식이 있어서 다시 올려주길 좀 바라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근데 이게 사실 말이 좀 안 되지 않아요? 이 저가형 모델 Y, 이게 지금 솔직히 말해서 막말로 상식적으로 모델 Y가 지금 이렇게 잘 팔리는데 저가형 모델 Y를 delay 하는 게 상식적으로 봐도 좀 맞지 않나? 그래서 너무 좀 당연한 걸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바라고 있는 게 이 저가형 모델 Y가 아니라 컴팩트형 자동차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것도 좀 교묘하게 좀 악의적으로 편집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이제 테슬라 관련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차트랑 옵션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슬라 차트에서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이 거래량이거든요. 이 밑에 이 214 여기부터 220 여기까지 라인에 왔을 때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이 290까지 올라가는 순간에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고, 근데 이게 어느 날부터 거래량이 팍 죽었어요. 그게 250 밑으로 뚫리고 여기 한 세 캔들부터 거래량이 급격히 죽었거든요. 이 250 밑으로 내려오니까. 근데 이거를 그래서 신뢰도가 높은 가격의 움직임이냐라고 물어본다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많다가 갑자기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전혀 이제 신뢰도가 많은 거래량이라고 느껴지지가 않고, 또 이런 경우에는 호재가 있어서 반등이 나오면은 굉장히 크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왜냐면 매물대가 별로 없는 하락이기 때문에 이거는 호재가 나오면은 금방금방 바로 위로 올릴 수 있는 매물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프리마켓에서 아까 분명히 마이너스 2% 정도 빠지고 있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3.47% 하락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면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 결국 이 거대한 횡보가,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횡보가 결국에는 그냥 하나의 거대한 매집 구간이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전히. 또 구간이 214부터 290까지 그냥 매집을 하고 있는 거고, 214 여기를 깨는 게 아니면은 그냥 계속 여기 손절로 잡고 매집을 하면 되는 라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니 230, 240 여기랑 214랑 많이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여기서부터 조금 조금씩 사냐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옵션을 늘 잡아드리는 거고, 옵션을 잡았을 때 240 여기가 어떤 자리였냐면, 240이 이거예요. 이거 여기 옵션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명확히 옵션으로 봤을 때 지지 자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250을 제가 넘지 못하면은 얘는 일단 손절을 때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밑에가 240이다. 그래서 240에 옵션 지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또 깨면은 또 뭐 헤지숏을 걸던가 손절을 하던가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응을 쭉쭉쭉 하고 이제 최후의 방어선이 이제 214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214까지는 좀 이런 식으로 좀 주요 지지에서 사보고 깨지면은 다시 손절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아니면 뭐 헤지숏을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하고 214에서 비중을 좀 태워서 매집을 한 다음에 여기도 깨지면 일단 손절하고 숏헤지로 대응을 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근데 이게 저는 한 가지 살짝 불안한 게 있는데, 지금 모양이 좀 약간 이런 모양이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내렸다가 올리고 다시 이렇게 내리고 있잖아요. 이거 뭔가 역헤드앤숄더 만들려고 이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거의 최소 못해도 180까지는 빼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그래서 그냥 이걸 매집으로 봐야 될지 역헤드앤숄더로 봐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만약에 얘가 역헤드앤숄더로 나온다, 얘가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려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좀 대비가 필요해 보인다. 헤지숏을 무조건 걸어놔야 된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이 214 라인을 지키는 이 거대 구간, 290까지의 거대 구간의 매집 라인으로 보고 매매를 하고, 이게 만약에 view가 깨지면은 얘는 역헤드앤숄더 그리러 가는 거니까 좀 200 깨질 대비를 좀 해놔야 된다. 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새로 업데이트된 논리로 옵션을 몇 개 좀 살펴드릴 건데, 미결제 약정이 좀 많은 순으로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그래도 거래대금인 프리미엄으로 보는 게 더 맞겠죠? 프리미엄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만기는 4월 25일이고요. 일단 가장 높은 프리미엄이 240풋, 여기가 딴 데보다 많이 높아요. 두 번째로 높은 게 19 million 달러인데 얘는 32 million 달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보시면은 bid랑 ask가 있고 얘는 풋이잖아요. 근데 ask가 좀 더 많죠. 그러면은 비싸게 풋을 거래하려는 사람이 많은 거니까 하방을 베팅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근데 그나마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이 풋이 많으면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럼 풋의 OI가 적으면 더 좋겠죠. 근데 다행히 풋의 OI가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다. 근데 아무튼 240 풋을 구매하려는 사람들이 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은 게 240 콜. 이제 240 콜 같은 경우는 bid랑 ask가 거의 뭐 동일하게 있고요. 그래서 bid랑 ask를 보는 거는 뭐 굳이 굳이인 것 같고, 이제 OI 보면은 1300개로 늘었다. 그래서 이 점은 좋습니다. 그래서 240 여기를 지킬 것 같아 못 지킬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옵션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240 up을 보는 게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옵션 프리미엄 자체도 보시면은 뭐 1달러 차이긴 한데 이 average 가격이 240 풋보다 240 콜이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도 조금 더 상방에 힘이 좀 더 많이 실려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와서 250 콜 얘도 보면은 OI가 1800개로 좀 많이 늘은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bid랑 ask는 좀 동일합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 호가는 좀 반반인 모습. 그래서 이것도 굳이 따지면은 테슬라가 250 위에서 마감해줄 가능성을 키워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씩 제 게시물 댓글에 뭐 테슬라 220 뭐 만기가 좀 멀긴 한데 뭐 220 풋에 몇만 달러어치 뭐 걸려 있어요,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좀 더 찾아보면은 아직까지 특이한 옵션 오더는 제가 못 찾았거든요. 이거를 좀 찾아서 누군가 내부자가 거래를 한 것 같은데 라는 필이 나면은 금방금방 제가 게시물 업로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지금 나와 있는 대중적인 옵션 표만 봤을 때는 일단 상방 베팅이 더 많다. 근데 상방이라고 해도 근데 뭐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그냥 뭐 245에서 250 여기 수준이기는 해요. 네. 그리고 이 감마 squeeze가 어디서 나와 있는지 좀 볼 건데, 일단 240 여기가 음의 감마 squeeze가 걸리는 자리였는데 여기를 좀 깨서 지금 주가 흐름이 계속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양의 감마 squeeze를 바라는 자리는 여기가 270입니다. 일단 240 여기는 이제 빠이빠이고, 이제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옵션 지지대가 있는데, 근데 솔직히 옵션 지지대가 이렇게 너무 많잖아요, 이러면은. 근데 이러면은 신뢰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좀 차트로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트로 대응을 한다고 치면은 대략 지금 233 여기 구간 밑으로 빠지면은 222 이쯤이거든요. 차트로 봤을 때는. 그래서 지금 구간은 이게 약간 옛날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는데 약한 지지가 여러 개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좀 제대로 된 호재나 반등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구간은 솔직히 관망하는 게 좀 좋습니다. 이런 구간이 제일 매매하기 까다로운 구간이라, 왜냐면 이게 250부터 여기 무너지면 240이다. 여기 무너지면 233이다. 그럼 여기서 계속 손절, 손절, 헤지숏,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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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지숏 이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이거는 그 수수료 똥에 다 죽는단 말이에요. 뭐 메리츠증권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수수료 없긴 하겠지만. 그래서 이런 구간에는 저처럼 그냥 관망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헤지숏도 물론 뭐 나쁘지는 않은데 호재가 나오면은 이 매물대가 적잖아요, 여기. 그래서 바로 좀 튀어 올릴 수가 있어갖고 대응하기도 전에 그냥 좀 관망을 추천드리고, 네, 뭐 그렇습니다. 네, 오늘 주절주절 좀 평소보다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다시 오늘 분명히 옵션 프리미엄 관련해서 많은 움직임이 있을 거거든요. 일단 내일은 이거 좀 제가 저녁에 리뷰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